첫 번째, 저를 따라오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고객분들께서 만약에 이것저것 찾으시는 제품이 있다거나 둘러보고 계실 때, 아, 무엇을 원하세요? 아, 그렇구나. 저를 따라오세요 라고 안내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럴 때 할 수 있는 표현 되겠습니다. 请跟我来. 우리 같이 한번 말해볼까요? 请跟我来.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请이라는 표현은요, 무엇인가 조금 부탁합니다 라고 해서요, 매너 있는 표현 되겠고요. 跟我라는 표현은요, 나를 따라서, 나와 함께 라는 뜻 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来 라고 하면 오다라는 뜻이거든요. 즉, 이어보니 부탁합니다. 저를 따라 오세요. 그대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请跟我来.请跟我来. 자, 조금 더 빠르게 请跟我来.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표현은요. 제품을 소개할 때 이것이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에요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판매할 때 굉장히 중요한 표현 되겠죠? 자, 그때 쓸 수 있는 표현 제가 먼저 말해보도록 할게요. 这是最畅销的款. 네, 우리 조금 길기 때문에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있는 这是 라는 표현은요. 이것은 무엇 무엇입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뒤에 있는 最라고 하면 가장. 뒤에 있는 畅销란 단어에 주목을 할게요. 여러분, 여기 있는 畅销란 단어가 한자 그대로 번역하면은 잘 팔리다. 무엇인가 책 같은 경우도요, 뭐 베스트셀러라고 하잖아요. 가장 제품 중에 잘 팔리고 인기가 좋은 제품을 畅销라고 표현합니다. 자, 뒤에 있는 畅销的款이라고 이어집니다. 款이라는 표현은 제품이라는 단어거든요. 자, 가운데 있는 的라는 것은요, 앞에 있는 잘 팔리다와 뒤에 있는 款이라는 것을 연결해 주는 것이거든요. 즉, 잘 팔리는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즉 뭐예요? 이것은 입니다. 가장 잘 팔리는 제품, 상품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조금 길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这是最畅销的款. 네, 다시 한번요. 这是最畅销的款. 네, 좋아요. 이번에는 한 문장으로 말하듯이 한번 해볼게요. 这是最畅销的款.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조금 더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 수 있을까요? 这是最畅销的款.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비슷한 표현이에요. 하지만 畅销 대신에 이런 표현도 가능합니다. 热销라는 표현이거든요. 뒤에 있는 销는 공통적으로 들어가고요. 앞에 있는 건 热라는 것은 원래는 덥다란 뜻이 있는데 잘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핫한 제품이다 라고 해서 더울 열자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热销라고 하니 이거 역시 인기 있는 제품, 잘 팔리는 제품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자, 우리 그러면은 畅销 대신에 热销로 바꿔서 한 번 더 같이 한번 따라 말해볼게요. 这是最热销的款. 다시 한번요. 这是最热销的款. 좋아, 이번엔 진짜 말하듯이 한번 해볼게요. 这是最热销的款. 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비슷한 표현인데요. 이런 표현도 가능해요. 这是卖的最好라고 여러분 써 있는데요. 여기 있는 卖라는 단어는요, 팔다 라는 동사이거든요. 자, 뒤에 있는 的는요, 굳이 해석하자면 뭐뭐하는 정도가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하는 정도가. 자, 그러면 卖的라고 하니까 팔리는 정도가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이 어때요? 最 가장, 好 좋다 라고 해서요. 앞에 있는 这是 이것은입니다. 卖的 팔리는 정도가 最好 가장 좋아요. 즉 무슨 말이에요? 팔리는 정도가 가장 좋다? 그렇죠. 가장 잘 팔린다, 인기 있다라는 표현이죠. 우리 앞서 본 热销, 뭐 畅销라는 표현도 좋지만은 그냥 팔리는 정도가 제일 좋아요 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리 이렇게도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这是卖的最好. 다시 한번요. 这是卖的最好. 다시 한번 조금 더 빠르게요. 这是卖的最好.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은요. 이번엔 잘 팔리는 제품이라는 것 대신에 신상품이에요 라는 표현도 우리 한번 할 수 있거든요. 자, 중국어로 그러면 신상품을 뭐라고 표현하는지 新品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그렇죠. 新品이 바로 새 상품, 신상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자 그대로 봐도요. 新이라는 것이 새롭다는 뜻이죠. 새로운, 品이라는 건 물품 할 때 품자입니다. 즉 새로운 제품을 新品이라고 한다라는 거. 자, 그 앞에 뭐예요? 一季的라고 표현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一季라는 표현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한자로 써 있는데요. 이 여러분 한자를 좀 잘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글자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계절에 여러분 뜻하는 단어거든요. 계절. 즉, 한 계절이라고 해서요. 중국어로는 시즌이라는 단어를 一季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그대로 볼게요. 这是라고 하니 이것은입니다. 一季的 한 시즌의 어떤 新品 새로운 상품. 즉 이 상품은 이번에 나온 신상품이에요 라는 표현이거든요. 자, 굉장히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这是一季的新品. 다시 한번요. 这是一季的新品. 좋아요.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这是一季的新品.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뭐 했어요? 가장 잘 나가는 제품과 또 신상품을 이렇게 소개 한번 해봤어요. 자, 우리 그 다음 표현은요. 지금 세일하는 중이다 라는 표현도 한번 익혀볼 거거든요. 자, 중국어로 세일하다라는 단어를 먼저 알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단어 特价라고 하면 한자 그대로 번역하시면 특가라고 하거든요. 즉 세일하다라는 단어 되겠습니다. 세일. 자, 그러면 앞에 있는 这是 계속 같이 이어지죠. 이것은 입니다. 뭐예요? 我们现在特价的 라고 표현 들어갔는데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我们이라는 표현은 우리, 저희 라는 뜻이고요. 现在라는 단어도 종종 볼 수 있어요. 이 现在라는 뜻은 현재, 지금. 뒤에 있는 特价 세일하다. 자, 근데 特价的라고 들어가 있어요. 자, 세일하는 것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的는요, 뒤에 어떤 제품을 얘기하는 건데 생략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特价的라고까지 하면 세일하는 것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어보면 이것은입니다. 우리 현재 세일하는 것. 이 되셨나요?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这是我们现在特价的. 좋아요. 다시 한번요. 这是我们现在特价的. 좋아요. 이번에 이제 문장으로 한 문장 해볼게요. 这是我们现在特价的. 다시 한번요. 这是我们现在特价的. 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